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는 생각 셋. 목표나 지향이 분명한데도 길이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고력 학습이 그 가장 대표적인 예입니다. 수많은 학습 방법론과 학원의 설명회에서 사고력은 논리력이나 비판적 사고 등으로 강조되지만, 그래서 그럼 어떻게 라는 것에는 답이 없습니다. 아무리 중요해도 말로만으로는 한 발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바로 언제든 매일 학습하는 사고력 훈련이 필요하고 그래야만 합니다. 그래서 수년간의 축적과 경험으로 선택 정리해 영상으로 재현한 사고력 훈련 컨텐츠를 제공합니다. 특히 윤리력의 경우 최근의 경향으로 볼 때 가장 중요한 영역이 틀림없습니다. 여러 면접 등 교과 외 시험에서 문제를 잘 푸는 능력만이 아니라 인성을 강조하는 것이 대세입니다. 인성은 윤리력으로 다져야 하는 학습의 영역입니다. 유튜브 제 채널 5분 후 세상이 제공하는 사고력 훈련을 위한 동영상 시리즈 세 번째는 100가지 윤리력입니다. 당연히 무료 구독인데 수년간의 논술과 대입 컨설팅을 통해 준비한 결정적인 질문과 대답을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일부가 아닌 전편입니다. 물론 난이도가 좀 됩니다. 무료이니 여러 번 들으면 됩니다. 반복적인 사고력 훈련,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5분 후 세상은 유튜브 지혜채널을 표방합니다. 단순 암기가 아니라 적절한 난이도의 다양한 사고력 문제를 체계적으로 제공함으로써 궁극의 목표인 학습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능력 향상을 목표로 합니다. 정답이 하나인 문제는 퍼즐, 서로 모순된 답이 두 개 이상이면 딜레마, 정답이 없는 경우를 패러독스라고 합니다. 학교를 비롯한 모든 시험은 답이 있는 일종의 퍼즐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정해진 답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누군가가 문제를 어렵게 만들기 위해 그런 것이 아니라 현실의 문제 자체가 그렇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간단하지 않은 문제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길을 더 잘 보이게 해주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하나의 명쾌한 답을 찾는다면 문제를 풀기는커녕 혼동에 빠지게 됩니다. 문제에 맞서야 합니다. 다행히도 우리는 원시시대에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대항하지 않습니다. 머리로, 정신으로, 사고로 맞섭니다. W. 제임스의 말이 다시 필요합니다. 우리 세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한 인간이 태도를 바꿈으로써 자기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의 발견이다. 그래서 수학이 실생활에 무슨 도움이 되는가 묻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당장의 실용성을 전제로 한 질문에 답해봐야 소용없습니다. 문제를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것이 관건입니다.
5분 후 세상은 먼저 각 아이템별로 3개의 키워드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그 키워드와 연관된 문제를 던집니다. 퍼즐, 딜레마, 패러독스라는 3종의 문제를 선택해 적용한 문제에 대해 근접한 답을 정리하고, 이어 더욱 중요한 생각거리를 추가 제공합니다. 5분 후 세상은 크게 4개 영역, 각 100여 개의 질문으로 4개 영역은 다시 3개 소제목으로 나누어 체계를 구성했습니다. 세 번째, 4차 산업혁명 AI 시대를 준비하는 100가지 윤리력 질문 영역의 부제는 죽인다, 아니 구하지 않는다, 가치와 지혜의 복권입니다. 첫 번째 큰 주제는 윤리의 문제인데, 이는 최근 가장 큰 화두가 된 윤리 문제를 다룹니다. 윤리는 단순히 착하게 사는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기라면 윤리의 문제는 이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가 됩니다. 두 번째 큰 주제는 생명 그리고 로봇입니다. 이중효과라고 하는 현대 생명과 의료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 인간과 로봇의 생명과 윤리에 대한 주제를 다룹니다. 세 번째 주제는 공정한 분배입니다. 현대사의 가장 큰 문제인 정의, 정의의 문제는 바로 분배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분배와 선택의 합리성 문제는 반드시 깊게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세 번째, 4차 산업혁명 AI 시대를 준비하는 100가지 윤리력 질문 영역은 100여 개의 질문과 이에 대한 답과 생각거리를 모두 동영상으로 제작해 무료로 제공합니다. 구독자에게 매일 전달되는 내일 뉴스도 미래를 위해 나를 준비하는 좋은 아이템을 재미있게 제공합니다. 유튜브 지혜채널 5분 후의 세상입니다.